네, 모두 반갑습니다. 저는 백사부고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 바로 이니시아입니다. 자, 이니시아 지금 여기 보시면 그냥 여기서 상장하고 나서 쭉 눌렸어요. 지지라인 때 최근에 들어서 좀 잡아주면서 한번 상승했다가 눌리고 오늘도 상승했다가 눌리는 흐름 보여줍니다. 자, 다만 오늘 눌려준 가격대가 예전에 저항라인대로 잡았던 구간의 위쪽 상단 구간에 있기 때문에 한번 지지받고 횡보를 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런 코인들 여러분들 보시면 올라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. 자, 그런데 왜 제가 이거를 왜 오늘 말씀을 드리느냐? 지금 여기서 저항받고 눌렸다가 횡보하다가 급등이 나오는 이런 상황이 바로 오늘 로닌 같은 거예요. 로닌 지금 300% 이상 나오죠. 330%, 360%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흐름을 보여주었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이니시아도 300%까지는 우린 바라지도 않아요. 얼마예요? 200% 정도. 우리는 요 정도만 먹고 나올 겁니다. 얼마만에요? 하루아침에요. 자, 그러면 이 이니시아 지금 우리의 진입가, 그 다음에 목표가가 필요하단 말이에요. 자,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아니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이거를 뭐 200% 올라간다고 해서 진입가, 목표가 이걸 설정한다고 해서 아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자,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5월부터 오늘까지 계좌 수익률 20배를 달성을 했어요. 그리고 사실 20배 이상이에요. 왜냐하면 오늘 로닌으로 300%의 수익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. 얼마 만에요? 한 하루 만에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 이니시아로 한 번 더 한몫 잡아보겠다. 로닌 수익을 못 봤다. 저희는 보고 나왔는데 이제 다음은 이니시아죠. 그래서 이니시아 진입가, 목표가를 받아보시겠다라고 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그건 그거고 여기 20배 도대체 어떤 코인으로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길래 20배를 달성을 했는지 이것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걸 보시면은 이해가 조금 더 빠르실 거예요. 자, 요거는 제가 이제 문자로 일단 기본적으로 보내드리는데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. 카톡방에서도 보내드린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부터 진행을 하고요. 지금 보시면 6월 이제 10일, 12일, 14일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요거 120%, 100%, 이거는 90, 100%죠. 110% 정도, 아 100% 정도 되네. 그 정도 되고 요거는 요것도 한 100% 정도 된다고 좀 보시면, 자, 지금 한 종목당 다 100% 정도 수익을 보고 있고, 자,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요 다음에 6 요것도 120% 달성을 했죠. 자, 그리고 오늘 로닌 바로 300% 수익을 달성합니다. 300%예요. 자, 로닌 보시면 우리가 여기서 샀거든요. 여기서 사고 쭉 올라서 오늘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목표가 2,700원, 3,000원 이상 도달을 했기 때문에 모든 매물이 다 소화가 됐다라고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20배를 달성을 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그 전에 5월부터 시작했다고 했죠? 그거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걸 보시면 4월 24일부터 시작을 했어요. 요거는 이제 제가 방송 준비를 하면서 이제 맛배기로 매매를 했는데 127% 맞죠? 자, 그리고 이제 5월 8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. 5월 8일, 5월 9일, 그 다음에 5월 10일 이렇게 110% 이렇게 수익이 났어요. 어마어마하죠. 자, 그리고 요 다음 날을 보시게 되면은, 자, 여기서 보시면은 12일, 15일, 18일, 19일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70%, 130%, 90%, 90%. 자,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? 20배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니까 제가 항상 보내드리는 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쭉 올라갔을 때 우리는 팔고 나온다라는 거예요. 지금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 있죠? 이 번호 백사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, 이렇게 백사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문자를 보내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? 자, 다음 거를 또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5월 20일, 22일, 24일 90%, 60%, 120%. 자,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계좌가 쭉쭉 늘어난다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. 그리고 지금 그 카톡방 그 전 것까지 보시면 5월 30일, 31일, 1일, 2일 여기는 뭐 4일 연속으로 계속 수익을 받습니다. 10%씩 마지막에 120%. 그래서 아까 카톡방으로 이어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? 지금 현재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시드 곱하기 20 하시면 우리가 5월부터 오늘까지 계좌 수익 20배를 달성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문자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한꺼번에 뿌려놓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한 종목씩 대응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계좌 수익률 20배가 달성이 된 겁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움직이고 있습니다. 마치 저희처럼요. 망설이던 사람은 놓치고 움직이는 저희 같은 사람은 기회를 잡습니다. 시장은 항상 우리에게 기회를 줍니다. 하지만 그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. 5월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1800%라는 결과를 만들었고요. 어제는 6로 90%가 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. 그 모든 결과는 지금을 믿고 움직인 사람들의 것들이죠.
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내일 후회할 수 있습니다. 그때 문자 한 통만 보냈어도, 그때 용기 한 번만 냈어도, 하지만 그건 결국 지나간 일이 됩니다. 우리는 지금도 기회를 보고 있고 그 기회를 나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수익은 아무나 주어지지 않습니다. 함께 갈 사람에게만 열리는 문이 있어요. 그 문을 지금 당신이 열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백사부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기회는 당신의 몫이고 움직일지 놓칠지 그건 당신의 선택입니다.